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당긴 타구 유격수 잡고 일 루 송구. 정은원 선수입니다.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
상대 투수에게 스트라이크 존만 넓혀주는 결과가 됩니다. 안 되네요.
사 구째 밀어냅니다. 투아웃. 는 이대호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투아웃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유격수 유격수입니다. 때립니다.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송구.
플리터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일 루수에게 토스. 일 루 타자 쳤고 이루수 잡고 일 루에서 아웃. 등번호 오 번 선수입니다. 좌측인데요. 따라가는데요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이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송구. 사 구째를 밀어내면서 왼쪽 일 루 일 루에
을 받지 못했어요.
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밀어냅니다. 왼쪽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.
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. 투수가 예리하게 투